요즘 하루하루 터져나오는 명태균 관련 소식들 때문에 여러분들과 저의 도파민이 가만히 있질 못하는 상황입니다. 진도가 너무 빨라요. 명태균과 관련한 인물들이 계속 터져나오고 그들의 부적절한 작태들을 뒷받침하는 증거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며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단순한 사실관계들은 챙겨서 보시면 되겠고, 오늘 제가 드리려는 말씀은 명태균 게이트가 보수를 어떻게 작살내고 있는가, 현 상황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좀 구체적인 제 생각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진짜 난리라는 표현이 딱 맞고요. 국힘은 집 안팎으로 어떻게 손을 써야 할지도 모를 정도로 어지러운 상황입니다. 근데 제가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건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국힘은 사회에서 격리를 시켜야 되는 집단이고, 민주당은 조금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더라도 고칠 부분이 있으면 고쳐서 써야 되는 집단이다. 사실 우리 입장에서 국힘에 무슨 기대치가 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힘의 포지션은 어쨌든 우리나라 최고의, 좋은 의미의 최고가 아니고 단순히 규모로서 최고의 보수정당이라는 곳이 어떻게 명태균 같은 인물 하나에 이렇게 휘둘릴 수가 있는가, 이 부분이에요. 물론 야, 그 새끼들 참 질 나쁜 새끼들이야 이렇게 얘기하고 넘어가도 되죠. 뭘 그런 걸 분석식이나 해. 그럴 수 있는데 저는 딱딱 정리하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라 그렇습니다. 이건 단순히 명태균 개인의 비리 문제가 아니라 보수 여당 자체가 얼마나 내부적으로 망가졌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이 보수라는 게 원래 현재의 질서와 시스템을 중시하고 변화에 대해서 상당히 조심스럽게 접근하는 거니까 보수 내부에서 공정한 절차와 기준을 가지고 사람을 선발하고 운영해야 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번 사건을 보면 그런 시스템 자체가 완전히 망가져 버린 게 아닌가. 아니, 그 전에 그런 시스템 자체가 존재하지 않구나 싶어요. 명태균 같은 사람이 정치적 입김을 행사하고 그 입김이 VIP까지 먹히고 권력을 휘두르는 상황까지 갔다는 건 결국 보수정당의 자정 능력이 거의 사라졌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럼 이 문제가 어디에서 기인했는가 보면 1차적으로 답은 언제나 정해져 있어요. 수요가 있으니 공급이 있는 겁니다. 보수가 왜 이렇게까지 망가졌냐? 결국에는 공정한 시스템보다는 김건희의 개인적 인연, 사적 이익에 더 중점을 두면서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결과가 온 겁니다. 어느 집단이나 문제아는 반드시 존재합니다. 쓰레기 보존 법칙 있잖아요. 어느 정도 그런 애들이 있어야 사회나 집단이 면역이 강해지는 것이고, 또 그게 생물학적 측면에서 진화 법칙이잖아요. 특히 이번 사건에서 보면 어떤 한 인물이 비리를 저질렀을 때 그게 내부적으로 제어가 안 되고 바로잡을 시스템이 없었던 게 핵심입니다. 면역 체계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명태균이라는 진짜 듣보 한 개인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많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그게 가능한 구조 자체가 이미 문제라는 겁니다. 그러면 민주당은 그런 면에서 나은가? 짧게만 얘기하자면 솔직히 민주당이라고 완벽한 건 아니죠. 민주당도 사안에 따라 내부에서 불투명한 결정이 내려지거나 특정 세력이 힘을 과하게 행사하는 문제가 있다는 지적도 있어요. 근데 지금 이 명태균 사건을 비교해보면 적어도 민주당은 이런 명백한 부패와 한 개인에게 집중된 사적 이익 추구가 터졌을 때 좀 더 내부 비판과 견제가 이루어지고 시스템적으로 이런 것들을 바로 잡으려는 시도는 있다고 보입니다. 민주당에서도 불공정한 사례가 이따금씩 나오긴 하지만 비교적 내부 비판의 목소리가 항상 존재해왔고, 여론의 압력이 있으면 관련된 사람들이 책임을 지거나 물러나잖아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완전히 깨끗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내부에서 공정한 절차를 지키려는 시스템적 노력이 상대적으로 보수에 비해 압도적으로 잘 작동하고 있다. 이러한 측면에서 보면 더욱더 지금 상황이 민주당하고 비교되는 거예요. 특히 이준석 진짜 거의 제3자인 척 잘하고 다니잖아요. 지금의 보수는 그냥 보수라고 표현할게요. 당시 명백하게 권력을 가졌던 사람들이 책임을 지는 모습이 거의 보이지 않아요. 또 우리가 언론에서 접하는 거는 그 과정에서 개인적인 이익이나 사적인 연출로 움직이는 모습이 두드러지니까 보수 내에서 공정한 시스템이 망가졌다고 보는 거죠. 소위 말하는 보수 지지자라고 하는 사람들, 대표적으로 태극기 부대 분들이 나서서 시위, 집회해야 될 상황이에요. 명태균 같은 사람이 휘두르는 영향력이 너무 크다는 것 자체가 보수가 원래 지켜야 할 질서와 공정성의 가치를 배신한 셈이니까. 물론 현재 진행형이지만, 그래서 저는 이번 사건이 국힘이라는 우리나라 최고 보수 정당이 스스로의 기반과 원칙을 산산이 박살내버린 상징적인 사건처럼 느껴집니다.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이 파장이 어디까지 갈지. 물론 탄핵까지 가는 길에 연료 정도는 충분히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좀 향후 그림을 예상해 보자면 국힘이라는 정당의 격이 상당히 떨어질 거예요. 왜냐면 언론을 통해 나오는 내용 자체가 너무 짜칩니다. 첫 번째로 국힘에 대한, 보수 정당에 대한 신뢰도가 정말 말도 안 되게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진짜 충격이거든요. 명태균이라는 정치 일선에 있는 사람도 아니고 공개되는 녹취만 봐도 완전 부패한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런 사람이 보수 여당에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다는 사실이 도저히 믿기 힘들어요. 나라 팔아먹어도 국힘 지지자들은 모르겠습니다만 특히나 젊은 층, 중도 성향의 유권자들은 확실히 영향을 받겠죠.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유심히 보고 있는 상황이 뭐냐면 한동훈 측과 친윤 측이 극한의 대치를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물론 한동훈이 일방적으로 쳐맞는 수세적인 그림이긴 한데, 그래서 이 명태균 건을 좀 활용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명태균 건에 한정해서 보면 적어도 한동훈은 관련 없잖아요. 그러니까 한동훈 측에서 명태균과 친윤과의 연관성을 활용해서 견제하려는 전략을 펼칠 수도 있겠죠. 한동훈이 직접적으로 김건희는 못 건들고 명태균과 윤석열 간의 통화 녹취록이 공개되면서 친윤계와의 밀접한 관계가 드러났습니다. 지금은 물론 잠잠하지만 한동훈이 워낙 국힘 내부에서 몰리는 상황이라 명태균 게이트를 좀 이용해서 자신의 입지를 강화하려는 시도를 할 수도 있다고 봐요. 근데 또 한동훈이 진짜 이런 쫄보가 없잖아요. 명태균 게이트를 이용하는 것은 분명히 입지 강화에 도움이 될 테지만 그런 움직임이 당내 갈등을 당연히 심화시킬 테니까 쫄보 한동훈이라면 가만히 있을 수도 있겠다. 아니 근데 진짜 윤석열 거짓말 빼박이 여러 건 있는데 정확히는 대통령실이 내놓은 해명이 여러 차례 변동이 있었잖아요. 처음에는 윤석열이 명태균을 2021년 7월 이후 두 번 만났지만 이후 연락이 없었다고 했는데 2022년 5월 9일에 두 사람이 통화한 녹취록이 공개되면서 대통령실이 구라쳤네 하니까 또 그 통화 취임 전이었고 취임 후에는 연락이 없었다 입장을 바꿨는데 그 이후에도 2022년 6월 명태균이 지인과 통화했던 녹취록에서 대통령은 자기가 그거 안 하는 사람은 안 봤죠. 이 녹취록도 나오고 게다가 강혜경 씨도 명씨가 대통령 취임 이후에도 윤 대통령과 통화하고 김건희 여사와는 수시로 연락을 주고받은 것으로 안다 얘기했잖아요. 녹취록을 뒷받침해주는 주장이죠. 주장 우선은 어쨌든 대통령실의 해명에 전혀 신빙성이 없는 상황입니다. 김건희와 비밀전화로 연락을 주고받는다고도 얘기했는데 아직 나온 게 없으니까 이건 넘어가더라도 이거 좀 한동훈이 공격할 만하지 않나. 당 게시판 사건으로 아주 곤죽이 되도록 쳐맞고 있던데 좀 멀리 갔습니다만 다시 돌아오자면 명태균 게이트는 다음 총선과 대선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대선, 보궐선거에 여론조사를 조작했잖아요. 과연 국힘이 믿을 만한 정당인지 국민들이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이번 사건이 터진 시점이 정치적 선거와 가깝기 때문에 국힘은 선거에서 큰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현재 국힘에 씌워진 공정한 시스템이 붕괴된 이미지가 유권자들에게 매우 부정적인 인상을 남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중도층의 표심을 잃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결국에 이 사건의 마무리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국힘 내부에서도 개선의 목소리가 나올 수 있죠. 없을 수도 있지만 공정한 후보 선발 자체가 무너졌기 때문에 당연히 그 부분은 고쳐져야 합니다. 제가 아무리 국힘을 싫어한다고 해도 대한민국의 유권자로서 그 부분은 굉장히 심각하기 때문에 반드시 고쳐져야 합니다. 당연한 거지만 이번 사건으로 인해 민주당은 상대적으로 보수 정당에 비해서 나은 대안으로 보일 수 있어요. 물론 민주당도 내부적으로 여러 문제를 가지고 있지만 이번 사건으로 보수가 보여준 부패와 시스템 붕괴가 상대적으로 더 크게 부각되면서 민주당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잠깐 잠수를 탔던 것처럼 한편으로는 이번 사건으로 인해 정치적 냉소주의가 더 심화될 수 있죠. 정치 혐오, 국민들이 결국 정치라는 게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구나 라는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싸잡아서 모든 정치인과 정치 시스템에 대한 불신이 커질 수 있거든요. 이게 선거에서의 낮은 투표율로 이어질 수 있고 결국 정치에 무관심해지는 것으로 이어질 수도 있죠. 굳이 따지자면 민주당은 투표율이 높은 게 좋으니까 정치 시스템을 개선하려는 노력도 중요하지만 동시에 국민들이 정치에 대해 희망을 잃지 않도록 만드는 것이 어쩌면 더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저처럼 아예 놔버리니까 정리하자면 결국 이번 명태균 게이트는 누가 뇌물을 주고받고 사익을 취하고 자리를 알선해주고 이런 단순한 비리 사건이 아니라 보수 정치의 구조적인 문제를 드러낸 사건이에요. 앞으로 우리 정치판에 큰 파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지금 국힘이 보여주는 역량으로는 이런 부패한 구조를 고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되지도 않아요. 당연하게도 개혁을 해내지 못하면 이번 사건의 여파가 언제까지 지속될지도 모릅니다. 보이진 않더라도 계속 썩어 들어가겠죠. 그렇다면 국힘, 보수의 입지는 계속해서 약화될 가능성이 높고, 이런 상황을 민주당이 어떻게 활용하고 보수 내부는 이를 어떻게 극복하느냐가 향후 정치판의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정치유감이었습니다.